문갑식의 진짜 TV입니다. 지금 시각은 12월 17일 낮 12시 54분입니다. 예. 새벽에 좀 일어났더니 엄청나게 추워서 도저히 밖에 돌아다닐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부자리 속으로 다시 쏙 들어가서 몸을 녹이다가 지금 이제 샤워하고 목욕하고 일어났습니다. 샤워가 목욕이지 참. 예. 자, 검찰의 수사에 백합조개처럼 입을 꾹 다물고 있었던 정진상, 그러니까 이재명의 왼팔 오른팔 중에서도 가장 비중 있는 무게를 차지하고 있는 어서쇼 정진상이 역시 고양이는 도둑 고양이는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더니 별의별 짓을 다 한 것이 검찰에 의해서 하나하나 발견되고 있습니다. 예, 대장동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은 이재명의 최측근 정진상 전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이 2014년 이재명의 성남시장 재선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남욱 변호사를 위례신도시 개발의 민간 사업자로 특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아니나 다를까. 예, 이 지금 파먹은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죠. 지금 대장동에서 시작했고 백현동 그리고 위례 신도시까지 싹 이어지는 것이죠. 위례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서 정진상은 2억 4천만 원의 뇌물을 받고 대장동 사업의 수익금 428억 원을 김만배로부터 약정받은 혐의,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돈은 2억 4천을 슈킹해서 뭐 여러 가지 썼겠죠. 자기 와이프 한 1억 주면 입이 쩍 벌어졌겠죠. 이거 웬 돈이냐고. 아, 그럼 그냥 모르고 쓰는 게 더 나아. 아, 저 너무, 너무 팍팍 쓰지 말고 아껴서 써. 야, 그럼 우리 아빠 최고야. 애들한테도 너희들 100만 원씩 줄게. 아빠가 웬일이야 이랬고, 예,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면서 밖에 나가서는 못된 짓을 골라서 하고 있었던 거죠. 예, 아주 희한하게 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동규가 원래 이제 위례 신도시 사업을 줄 테니까 돈을 달라. 그리고 남욱은 2014년 6월 지방선거 자금을 주겠다 이렇게 합의를 한 다음에 유동규가 이제 남욱을 위례 사업자로 내정했다라고 보고하니까 정진상이 승인했어요. 그래서 남욱이가 위례 사업자 특혜 선정이 되니까 남욱이는 호반건설을 통해서 비자금을 만든 뒤에 유동규가 정진상에게 보고를 하고, 이재명 성남시장 재선자금 수억 원이 남욱, 김만배, 유동규, 정진상을 통해서 전달된 거죠.
뭐 이런데도 뭐 자기는 아니라니까, 예. 아닌지 맞는지는, 예, 두고 보면 알 것이죠 뭐. 예. 뭐 맨날 아니라니까, 예. 한심하기 짝이 없죠. 예. 뭘 아니야, 아니기는 씨, 다 나왔는데. 예. 검찰에서도 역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예, 제일 중요한 것을 보면요, 이놈들이 어떻게 지금 연관이 되어 있냐를 봐야 되는데, 예. 이 제목 처음에 나오는 428억하고 남욱하고는 연결되는 제목입니다. 유동규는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의 선거 경향인 위례신도시 개발을 준비하면서 변호사인 남욱에게 이제 조언을 요청했어요. 남씨는 사업 수익성이 있다는 자료를 가져다 줬는데 그 자료를 본 유씨가 이재명 시장에게 보고해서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게 해줄 테니 돈을 만들어 달라라고 하니까, 네, 선거자금이죠. 그러니까 남씨는 100억 원 정도 수익이 예상되는데 이르면 2014년 4월, 늦어도 6월에는 일부를 편하게 쓸 수 있게 해주겠다. 당시 정진상이는 이재명에게 올라가는 모든 보고를 중간에서 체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문고리 권력 중에 최고였죠. 이를테면 후한 말기에 간신, 후한의 마지막 왕을 멸망의 구렁텅이로 넣어놓은 그 십상시, 십상시 중에서도 두목급이었죠. 유동규는 그래서 2014년 7월부터 정씨에게 남욱을 민간사업자로 내정한 상태에서 사업을 진행했다고 5차례 보고하고 정진상은 모두 승인했대요. 또 유동규는 성남시설공단의 위례신도시 사업공모 지침서 준비과정 때 남욱을 만나서 그의 의견대로 지침서를 작성하라고 했고, 이것 또한 정진상에게 보고됐고, 선거자금, 재선자금을 약속했던 남욱이는 2014년 4월부터 6월에 유동규에게 수억 원을 건넸고 정진상에게도 전달됐다. 그리고 위례 신도시 시공사로 건설된 호반건설을 통해서 돈을 마련한 거예요. 호반건설. 여기도 아주 수상한 건설회사죠. 호반건설은 한 증권회사를 통해서 남욱에게 365억 원을 대출해주고 여기에 호반건설이 연대보증을 서주기로 3자 합의가 이루어졌다. 예. 연대보증을 쓰면 어떻게 됩니까? 남욱이 떼어먹으면 연대보증 쓴 회사에서 다 갚아야죠. 예.
그러면서 남씨가 위례신도시 사업자로 선정되면 호반건설에 아파트 시공사업권을 준다는 이면 합의서를 작성했고, 예. 그렇게 마련된 돈 중 일부가 2014년 4월부터 6월까지 이재명 선거 캠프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참 복잡하게도 많이 해먹었죠. 그래서 요새 지금 보면은 경제계에서 무슨 그 사면 복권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사면 복권하는 건 좋은데 악덕 기업인을 사전 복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대표적으로 부영건설이 이중근 회장이라는 사람이 이미 이제 형을 마치고 나와서 복권까지 하겠다는데, 예를 들어 그런 사람들은 지금까지 돈 번 과정들이 매우 불투명하고, 예, 뭔가 뒤가 캥긴 사람들이에요. 또 동국제강의 그 회장 역시도, 예, 아주 뒤가 캥긴 사람이죠. 동국제강의 그 회장은 누구랑 연결이 돼 있냐면, 여러분 이거 모르셨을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 사태와 직접 연관이 있는 사람입니다. 동국제강 회장은. 왜 그러냐? 동국제강 회장이 그때 구속 당시에 있었는데, SOS를 누구한테 쳤냐면 조선일보 사장한테 쳤어요. 둘이 아주 절친한 사이거든. 그래서 그때 조선일보의 수뇌부 가운데 세 놈이 각각 다른 부탁을 친 거예요. 누구에게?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우병우에게 이런 걸 친 거죠. 사장은, 조선일보 사장이라는 놈은, 예, 장석준지 동국제강 회장을 좀 풀어다오. 그걸 복권까지 시켜다오. 근데 두 번째 있던 주필이라는 놈은 내 형을 장관급 자리로 올려다오. 또 마지막에 법조 팀장 했던 놈은, 예, 내 애들이 지금 외국에 유학 가 있는데 내 돈이 부족하니까 현금 5천만 원 다오. 이게 여러분이 들으면은 한마디로 날강도 소굴이지 뭐겠습니까? 예? 날강도 소굴이지. 한 신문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루트별로 서로 다른 그 요구를 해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 모르셨을 거예요. 그러다가 우병우가 이건 도대체 언론사라기보다는 무슨 날강도 떼 같다. 날강도 떼죠. 한 놈은 현금을 내놔라 그러고, 한 놈은 장관을 시켜달라 그러고, 한 놈은, 예, 구치소에 복역 중인 놈을 꺼내서 사면시켜달라 그러니까. 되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우병우 성격에? 예.
그래갖고 결국 우병우가 거부를 하니까 무슨 그 되지도 않는 기사를 써갖고 우병우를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무슨 그 타이어 업체 넥센 타이어에 누가 뭐 김정준이 누가 우병우한테 무슨 거액의 뭐 주식을 줬네 마네 해갖고 결국 그 기사는 무혐의로 판가름이 났죠. 아무런 혐의도 없고 뇌물로 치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끝난 거죠. 그렇게 우파의 핵심이었던 신문이 사장, 주필, 팀장 이렇게 서로 다른 백을 넣어갖고 자기 힘을 과시하려고 그랬으니까 우병우같이 고지고대로 사는 분이 그걸 인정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인정 안 하죠. 그게 바로 조선일보가 반 박근혜 대통령으로 돌아서게 된 원인이에요. 제가 이번에 동국제강 얘기는 처음으로 드리는 거 같은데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죠. 제가 거기 있었으면 월간조선을 안 하고 거기 있었으면 반 죽여놨죠. 누구를? 밑에 놈을 죽여놨겠죠. 위에 놈은 제가 죽일 수가 없으니까 직급상. 얼마나 한심한 짓이 일어나는지 아시겠죠. 이게 바로 이 보수신문이라는 데의 이면입니다. 그 시커먼 이면. 참 보기만 해도 한심하죠. 어서 오십시오. 자, 민노총이 거덜이 달 뻔했다가 사과를 하니까 또 서울시 의회가 국민의힘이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죠. 또 악어의 눈물에 속고 말았어요. 자, 이놈들이 지금 민노총의 특혜를 받고 있는 곳이 세 군데인데, 강북 노동복지관을 두고서 민노총에 3억 4천만 원을 달라고 했는데, 서울시는 2억 4천만 원으로 1억 깎았고, 전태일 기념관은 12억 2,800만 원을 요구했는데 6억 6,800만 원을, 서울노동권 권익센터는 30억 7,500만 원을 요구했는데, 그러니까 민노총 이런 돈을 받아서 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놈들이 뭔데 30억을 받았어요, 거기다가. 근데 24억 7,800만 원의 예산을 통과시켜줬대요. 원래 서울시는 이 3대 요구, 즉 강북 노동복지관하고 전태일 기념관하고 서울노동권익센터는 제로로 하려고 그랬어요. 민노총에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고 전액 삭감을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민노총이 사과를 하면서 마음이 좀 풀어져 갖고 이런 돈을 주게 된 거 많은 거죠. 좀 깎아서 주긴 했지만.
예. 참. 이래서 우리나라는 노동개혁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럴 때 그냥 딱 제로로 만들라고 거덜이 나게 만들어야 민노총이 깨갱해버리죠. 뭐하러 돈을 30억씩 줍니까 여기에다가. 뭘 하길래 그 모여서 서로 파업 공리하라고 30몇 억씩 줘요. 그 액수부터 저는 처음 놀랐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요, 삭감됐던 세 가지 시설은 서울시가 만든 건데 민노총이 민간 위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시가 만들었는데 민노총이 주인 행세를 하면서 서울시로부터 관리비와 직원 인건비 등을 세금으로 지원받고 있어요. 전태일 기념관에 사람이 대체 몇 명이 필요합니까? 사람이 전태일 기념관에 어? 한 서너 명 있으면 충분하죠. 전태일 기념관 무슨 전태일이가 무슨 최근의 사건도 아니고 1967년인가 76년인가 청계천 그 평화시장 앞에서 분신했던 그 인물인데 그 사람을 기리는데 뭐가 새로운 조직이 필요하냐고요. 그냥 한 서너 명 나서 청소나 깨끗이 하고 관리를 하고 또 혹시 어떤 사람이 와서 기념관에 뭐 있는 전시물을 훼손하지 않나 이런 거나 보면 되는 거지. 그걸 뭐 유지보수하는데 몇십억이 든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 서울시 무슨 근로자 복지센터? 강북 근로자 노동자 복지관? 이거는 지금 노동자 복지관이 아니라 민노총 사무실로 쓰이고 있어요. 사실상. 민노총 사무실로 쓰고 있어. 거기다가 얼마죠? 처음에 달라는 게 30억 달라도 24억 주고. 그 다음에 강북 노동자 복지관은 관장이 전태일기념관 관장이 민노총 총정치국장 출신이야. 이렇게 세나가는 돈들이 민노총의 자금이 돼갖고 우리를 괴롭히고 근로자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전태일 기념관에 무슨 돈이 필요하면, 전태일 기념관에 왜 12억이 필요합니까? 1년 운영하는데. 서울시가 세워준 것인데. 어? 그 다음에 강북 노동자 복지관에는 왜 3억 4천이 필요하냐고요. 민노총이 지네 사무실처럼 쓰고 있다는데 그것도 서울시가 만들어준 거고. 그래서 월세 내는 것도 아니고. 서울 노동권익센터는 또 뭐 하는 거예요? 30억 7,500만 원을 요구했는데 24억을 주네요. 그 건물에 들어갈 노동권익에 대해서 24억 들어갈 돈이 어디 있어요?
이러니까 서울시는 안 되는 거예요. 뭐 좀 할 때 딱 이번 기회에 그냥 버르장머리를 확 고쳐갖고 전액 삭감을 해버려갖고, 예. 이놈들이 깨갱해서 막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빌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예. 민노총은 이 시의회가 예산 전액 삭감 방침을 밝혔을 때도 사과를 안 했대요. 그러자 시의회의 한 노영준님 감사합니다. 여기도 어떤 분이 노영준님 감사합니다. 예. 이숙자라는 서울시의 기획경제위원장이 사과문을 보내오지 않으면 세 곳 중 한 곳은 자물쇠를 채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 오후에 사과문을 가져왔는데 이것도 노조명의 사과문이 아니라 성명서를 작성한 개인 명의였다. 정말 한심한 놈들이죠. 누가? 서울시의회 국민회의 놈들이요. 이거 한 장 받아갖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예. 자물쇠 잠가버리는 거지. 아니 뭐 전태일을 안 본다고 우리나라에 무슨 이상이 생깁니까? 지금 다 봤을 텐데. 어? 근데 민노총 사무실을 못 쓰게 자물쇠 잠가버리면 끝나는 거죠. 다른 데 지들이 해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악어의 눈물 같은 형식적인 사과문, 그것도 민주노총, 민노총 명의도 아니고 어떤 개인 명의로 보낸 걸 덜렁 한 장 받고서는 사과 받았으니까 해줘야지. 아, 진짜 우리나라는 이런 우유부단한 인간들 때문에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개혁이 성공하려면, 이런 놈들이 해야 되는데 물렁물렁해 터져갖고, 예, 그냥 사과받고 해주고, 이것도 타협주의죠, 일종의. 이런 놈들이 계속 정권을 잡으려고 하니까 좌파한테 악랄하게 당하는 거예요. 좌파한테 악랄하게 당하는 거예요. 무슨 뭐 사과문도 무슨 단체 명의도 아니고 개인 명의로 쓰고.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죠. 저는 이런 사실을 볼 때마다 쟤들이 다 망쳐놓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꼭 이렇게 망쳐놓는 인간들이 있어요. 예. 어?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위해서 엄청나게 그걸 바로잡으려고 임기 중에 욕을 먹더라도 하겠다는데, 서울시 의회에서 그 제로로 딱 해서 잠가버리면 얼마나 죽이 착착 맞습니까? 그러면 사람들도 아유, 민노총 저놈들 맨날 구더기 끓듯이 모여갖고 무슨 음모 하는데 사랑방 공간에 뭘 30억씩 내죠? 어? 뭘 한다고 거기서 파업 계획이나 작성하고 있었죠. 아, 진짜 스트레스 받죠. 스트레스 받아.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나라의 노동 문제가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예요. 결정적인 기회가 오면 제로로 만들어서 딱 문 잠가서 쫓아내야 되는데 그냥 그냥 이것만 깎아도 잘했지 뭐 이런 식으로. 에휴, 진짜. 그 국민의힘은 100년 동안 권력을 가져도 이런 식으로 하면 못 고칩니다. 멀렁멀렁 해갖고 썩은 두부처럼, 예, 멀렁멀렁 유통기한 지난, 예, 두부처럼 헐렁헐렁, 예, 이러니 되겠습니까? 예, 참. 자, 그리고 지금 법무법인 태평양이라 그러면 우리나라 빅3 법무법인 중에 하나죠. 물론 김앤장, 또 법무법인 태평양, 화우 뭐 이런 데들이 이제 초대형 로펌들인데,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로펌을 압수수색했어요. 그리고 변호사를 소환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법조계가 발칵 뒤집혔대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화천대유의 대주주 김만배가 대장동 개발 사업으로 얻은 범죄 수익을 은닉했다는 혐의와 관련해 법무법인 김만배를 대리하는 법무법인 태평양 A 변호사 사무실을 압수수색해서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하고 그를 14일날 참고인으로 조사까지 했다. 예. 그러자 서울지방변호사가 발끈했대요. 아직 공판이 진행 중인 사안인데 변호를 맡은 법무법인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뤄져서 변론권 위축이 어쩌고저쩌고 하고, 예. 또, 예. 그런데 검찰이 로펌을 압수수색한 게 이번에 처음은 아닙니다. 2016년에 롯데그룹 총수 일가의 탈세 의혹을 수사하던 검찰이 법무법인 율촌을 한 적도 있었고, 2018년과 2019년에는 김앤장도 압수수색 대상이 됐던 거예요. 예. 이거 뭐냐면 검찰이 강제징용 사건, 일본의 그 강제징용 사건 지연 의혹과 관련해 일본 기업을 대리한 김앤장을 압수수색한 거죠. 그리고 또 가습기 살균과 관련돼서 수사를 벌일 때 애경산업이 내부 자료를 찾겠다면서 김앤장을 한 차례 더 압수수색했습니다. 뭐 물론 변호사들이나 로펌 쪽에서는 팔짝 뛰었지만, 예, 지금은 대기업 관련 수사에서 대형 로펌이 압수수색 대상에 오른 것이 아주 뭐 무슨 할 수 없는 성역을 바르는 일은 아니에요. 예.
자, 이렇게 뭐, 예. 별의별 인간들이 다 나오죠. 저는 지금 오늘 전한 뉴스 중에는 그 서울시의 그 시의회 애들, 예, 그 덜렁 편지 한 장 받아갖고 좋다고 자기들이 이겼다고, 예, 구라치면서, 예, 예, 목도리에 또 구라치면서, 예, 이 자식들이, 예, 30몇 억이나 되는 돈을, 예, 30몇 억이나 되는 돈을, 예, 이렇게, 예, 민노총한테 완전히 다 깎아버려야 될 판인데 결국 악어의 눈물에 속아갖고 또 돈을 내준 거죠. 자기들은 민노총 버르장머리 고쳤어요 라고 하지만 아무리 누가 봐도 민노총에 버르장머리 고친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 서울시도 참 좀 강단이 있어져야 되는데, 예. 강단이 없죠, 서울시가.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휴, 또 뭐가 뭘 해도 뭐 핑계가 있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더니 이거 갖고 지적하면 또 무슨 뭐 저거 저거 변명을 하겠죠. 그러나, 예, 그런 식으로 넘어가선 될 문제가 아니에요. 이 세 건은 국민 세금이 들어가도 안 되는 곳이에요. 전태일이가 죽어서 그 옛날 사진하고 뭐 이렇게 동상 하나, 동상은 바깥에 나와 있잖아요. 청계천 어딘가 거기에. 이나경님 감사합니다. 예? 거기 나와 있잖아요. 다리에, 그 청계천 다리 위에 전태일 동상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어? 그 창신동에 그 들어가면 이제 옛날 그 전태일 기념관이 있는데 그 뭐가 그 볼 게 그렇게 많겠어요. 예. 관리를 해도 그 대충 한 두 사람만 해서 관리해도 되는 건데 괜히 쓸데없이 사람 많이 하고 일자리 제공해주고 말이야. 그다음에 무슨 강북 뭐 노동복지관에서는 도대체 뭐 하는데 30억 원씩 달라 그래요. 이 새끼들 진짜 나쁜 놈들이죠. 예. 그것도 무슨 매달 월세 내는 것도 아니고 민간 위탁을 받았으니까 오히려 위탁료를 받아야 될 텐데, 그것도 민노총에 딴 데가 아니라 정치국장이라는 놈이면은 제일, 예, 민노총에서 악질, 예, 과격파들이 속한 데죠. 예.
예, 하여튼 오늘 뉴스는 영하가 돼서 뭐 여러 가지 자잘한 것도 있지만 이 정도가 최고인데 내일은 또 영하 13도까지 내려간다니까 여러분들 또 주의하시고. 저도 이렇게 목도리 잡고 저보고 하나 질문인데 제가 언제 며칠 몇 달 전인가 작년 말인가 이거 여기 이거 샀어요 하나. 그 warm neck인지 뭔지 그 목에다 이거 하는 거, 그거 콜롬비아를 가지 않고 그 어떤 그 충무로에 있는 등산복부 하는 데가 있어갖고 들어갔다, 예. 그거 하나 살라는 게 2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갖고 왔는데, 예, 그게 지금 어디로 갔는지 제가 찾고 있어요. 이 새끼 빨리 나와라. 근데 이놈이 지금까지 안 나오고 있어. 어딘가에 쑤셔박혀 있을 텐데. 네. 근데 그거 찾으려다가 봄이 오면 뭐 다 끝나는 것이고. <laughs> 할 수 없는 거죠. 어딘가에 제가 물건을 버리는 성격이 아니니까, 예, 어딘가에 있는데 아무리 뒤져도 안 나와. 이게 대체 어디로, 누가 어디로 숨겼을까 하는 생각이 이제 듭니다. 그래서 예, 목도리를 제가 한번 산 거를 또 살 수는 없죠. 예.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저는 같은 돈을 갖고 절대 안 삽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어떤 분이 무슨, 예, 그 뭐지, 무시동 히터 얘기하셔갖고 자세히 설명해 줬는데 못 사겠더라고요. 무시동 히터를 하려면은 차 밑에다 빵꾸를 뚫어갖고 내장을 해야 되고 석유를 넣고 무슨 또 전선을 꽂고 아우 거의 차 개조하는 수준으로 가야 되는데 한 150만 원 정도 든대요. 그럼 차를 <laughs> 150만 원 드는데 그걸 제가 뭐 어떻게 타겠어요. 시동 걸어서 히터 하는 게 훨씬 낫지. <laughs> 150만 원이래요. 어떤 분들은 뭐 그거라도 하나 하지 그러는데 그게 또 매연도 나오고 잘못해서 제가 그거 끼고 있다고 해서 잠이라도 자면, 예, 그냥 여러분은 다음날 아침에, 예, 문갑식 극단 선택 뭐 이런 기사를 또 볼, 극단 선택 저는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무시동 히터가 그게 만만한 돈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중국제를 사게 되면 또 그거 불안해서 할 수 있겠습니까? 달달달달달 거리고 이래서. 예, 그래서 무시동 히터도 어떤 독자분이 굉장히 자세하게 알아서 설명해 주는데 결론은 사지 마십시오 이거더라고요. <laughs> 진짜 그래서 예, 결론은 안 사는 걸로 이렇게, 예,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150만 원에서 차에다 빵꾸를 왜 뚫어요? 그러다 나중에 빵꾸에서도 무슨 사고 나면 팔아먹을 때도 차 팔아먹을 때도 골치 아프잖아요.
예, 그리고 오늘 반갑게도 예, 그 제가 기다리던 밀크시슬이 도착했다는 문자를 받고 아우 너무나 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이제 제가 좀 제 친구 좀 하나 도와줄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제가 두 병 있는데 한 병은 중간까지 먹어가고 한 병 달랑 남았는데 그걸 줘버리면 제가 좀 그럴 것 같아서 이제 두 병이 오니까 예, 마음 놓고 이제 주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시간은 1시 22분. 예, 문갑식의 진짜 TV였습니다. 예, 포구 영근이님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솜이불 뒤집어 쓰고 방송해 주세요. 아, 솜이불까지 뒤집어 쓸 필요 없어요. 저 파카 좋은 거 있어요. 그때 안산에 계신 그 예, 중소기업 사장님이 사주신 거, 그거 입으면 털까지 이렇게 쫙 있어가고, 예, 이거 입으면 엄청나게 따뜻해요. 예. 몸을 잘 못 움직여서 그렇지 하도 두꺼워서. 예. <laughs> 자, 저는 또 이따가 해가 질 무렵 다시 또 새로운 뉴스로 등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글씨 색을 바꾸시면 어떠냐? 모텔 가시는 것도 좋은데, 예, 바시락. 모텔이 지금 없더라고요, 해남에 지금 보니까. 예. 해남에 무슨 리조트가 있다는데 난 리조트를 아무리 찾아봐도 리조트가 안 나오는데 참. 예, 감사합니다. 예.